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인공지능은 우리 사회와 삶을 바꾸고 있으며, 이 인공지능의 구현에 반드시 필요한 재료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다양한 형태와 방대한 양으로 쌓이고 있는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 기술은 디지털 기술 기반 하에 빅데이터를 수집, 정리와 함께 분석, 적용하여 각 분야의 비약적 발전을 이루어내는 기술을 말합니다. 오늘날 소비자의 방대한 구매 행동은 카카오, 네이버 등의 온라인 플랫폼이나 카드 사용 이력의 빅데이터로 기록되게 되며, 빅데이터 기술은 이러한 빅데이터를 가공, 분석 후 고객 맞춤형 마케팅 서비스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최근 많은 국내외 기업들은 앞다투어 빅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빅데이터 부서를 신설하고 빅데이터 전문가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의 수집, 처리, 분석에 필요한 고급 프로그래밍 역량을 갖추면서도 논리적 사고 능력과 문제 해결 역량, 그리고 산업에 대한 지식도 함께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빅데이터 전문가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경대학교 빅데이터 융합 전공은 수학, 통계 및 컴퓨터 기초 과목 기반 하에 자연어, 이미지, 에스엔에스, 지아이에스 등 다양한 형태의 정형, 비정형 빅데이터 처리 분석 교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한 해양환경, 보건의료, 경영정책 등 지역산업 분야를 이해하고 산업 특성이 반영된 빅데이터의 활용 교과목으로 교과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저희 빅데이터 융합 전공은 빅데이터 전문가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파이썬 프로그래밍 역량을 육성하는 것을 핵심 교육 목표로 두고 빅데이터 분석에 활용되는 다양한 툴들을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실무에서 요구되는 빅데이터 중급, 고급 수준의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 자격증, 파이썬, 사스, 리눅스 자격증 등을 교과목들과 연계하여 교과목 수료 후 자격증을 바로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해양환경, 통계, 산업공학, 컴퓨터공학 교수님들이 연계하여 해양환경, 보건의료, 경영정책, 인공지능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빅데이터를 처리, 분석하고 있습니다. 해양환경 분야에서는 지아이에스, 해양환경진단, 보건의료 분야에서는 질병 예측, 경영정책 분야에서는 에스엔에스 감성 분석, 장바구니 분석, 생물정보 분야에서는 질병 관련 유전자 예측, 그리고 넷플릭스, 아마존에서 활용되는 추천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중앙, 지방, 공공행정기관에서는 계속해서 빅데이터 공무원을 채용하고 있으며 교수님들 연구 분야와 관련하여 해양환경에서는 국립수산과학원 해양환경공단, 보건의료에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경영정책에서는 과학기술정책연구원, 부산산업과학혁신원 등으로 진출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민간 영역으로는 에이아이 기반 빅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카카오, 네이버, 신약 개발 및 임상시험을 다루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웹로그 유저 분석을 다루는 엔씨소프트, 넷플릭스, 디지털 금융 분석을 다루는 금융결제원, 카카오뱅크 등으로 진출 가능하니 큰 꿈을 가지고 저희 빅데이터 융합 전공에 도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